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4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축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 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 우리 성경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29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1장 29절에서 36절 말씀, 신약의 111쪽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9절 봉독하겠습니다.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심판 때에 남방 여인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음 속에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요나의 표적과 등불 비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요, 앞절에 무리들의 요청에 대한 대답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6절에 보면 또 더러는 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더 큰 표적, 당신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더 큰 표적을 보여달라라고 그 표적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표적을 구할 때는 더 그것을 잘 믿기 위함입니다. 그것을 확실히 믿기 위하여서 더 좋은, 더 큰 표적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리들이 예수님께 표적을 구하는 것은 예수님을 더 잘 믿기 위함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기 못하기 때문에 믿는 것이 싫어서 믿지 못할 요청, 믿지 못할 이유를 삼기 위해서 더 큰 표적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신의 말을 믿을 수 있을 만한 더 큰 표적을 내놓으십시오라고 따지면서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이미 수없이 많은 표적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계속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어제 묵상했던 말 못하는 귀신 들렸던 사람을 쫓아내는 것도 이 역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큰 표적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이들은 다른 표적을 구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들 마음 가운데 믿고자 하는 마음이 전혀 없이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그런 못된 마음이 그들에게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무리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29절에 말씀하십니다. 우리 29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믿지 못하고 표적을 구하는 무리들을 향해서요, 예수님께서는 악한 세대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훼방하며 바알세불 들렸다 비방하거나 아무리 어떤 표적을 보여줘도 전혀 믿지 못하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너희는 악한 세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세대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왜 하필 요나의 표적이었을까요? 많은 표적들이 있을 텐데 왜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사실 요나의 표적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의 표적, 요나의 표적은 심판을 향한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니느웨 사람들을 향하여서 너에게 심판이 임할 것이다 라는 표적인 것이고, 늘 의심하며 표적을 보여달라라고 말씀하는, 이야기하는 무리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심판의 표적, 그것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요나의 표적은 부활의 표적입니다. 3일 동안 뱃속에 있었던 요나가 다시 살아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부활의 표적밖에는 그들에게, 악한 세대에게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 가운데는 그 악한 세대를 향한 그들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더 큰 표적이 있는 것이 있어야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희의 마음이, 지금 전혀 믿지 않고 있는 너희의 마음이 문제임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들을 너희들을 위해서 보여줄 표적은 다른 것이 아니라 심판의 표적, 부활의 표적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악한 세대를 향하여 예수님은 남방 여왕과 니느웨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남방 여왕이라고 하면 솔로몬 당시에 솔로몬을 찾아왔던 남방 여왕, 시바 여왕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시바 여왕은 솔로몬에 대한 지혜에 대한 소문을 듣고요, 땅 끝에서부터 그를 보기 위하여서 직접 방문한 것입니다. 그 먼 길을 여행하고 솔로몬에게 찾아온 것은 그 솔로몬이 가지고 있었던 그 지혜에 대한 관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 솔로몬보다 더 크니 곧 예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너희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왜 자꾸 바알세불 들렸다 말하고 더 큰 표적을 구하고 있는가? 이 악한 세대여 라고 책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또 니느웨 사람들도 일어나 표적을 구하는 악한 세대를 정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니느웨 사람들은요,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습니다. 근데 사실 요나가 한 것은 그냥 그 니느웨 성에 들어가서 잠시 잠깐 심판이 올 것이다 라고 선포한 것 외에 다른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요나의 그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니느웨 사람들이 반응한 거죠. 왕에서부터 저 밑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함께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니느웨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악한 세대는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왜 반응하지 않는가? 왜 회개하지 않는가? 라고 예수님께서 따져 질문하고 있으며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악한 세대를 바라보면서 늘 의심하며 늘 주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다시금 바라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더 큰 표적을 구하고 더 늘 의심 때문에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 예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면, 이것만 해결해 주시면 더 열심히 잘 믿겠습니다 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이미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신으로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주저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신앙생활하는 거지 나의 기준으로 신앙생활하는 것 아닙니다. 나의 기준으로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없는 거죠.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확실한 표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더 큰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다른 어떤 기적이나 표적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가 예수님만 바라볼 때 오늘도 우리는 믿음 안에서 주님을 바라봄으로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불어서 예수님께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등불로 비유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등불을 켜는 이유는요, 날이 어두워져서 아무것도 볼 수 없을 때 우리가 그 등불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기 위하여서 등불을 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그 켜진 등불을 음속이나 말 아래에 두지 않습니다. 높은 곳에 등경 위에 두어서 잘 보이는 곳에 두어서 그래서 곳곳을 잘 비추게 하여서 우리가 생활하는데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등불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과 그 말씀과 메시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 예수님의 말씀은 어디 낮은 곳에 보이지 않는 곳에 감추어둘 곳이 아니라 잘 보이는 곳에 놓아두어서요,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빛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그 빛의 영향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는 행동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34절은 그 등불을 눈으로 바꾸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 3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내 몸의 등불은 눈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눈이 사람으로 하여금 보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눈이 성하면, 건강하면 온몸이 밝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눈이 나쁘면 온몸도 어두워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눈이 예수님에게 집중하게 된다면, 예수님의 사역과 그 말씀을 잘 받아들일 수 있다면 온몸이 밝아질 것이지만 만일 우리의 눈이 나빠서 예수님의 사역과 말씀을 제대로 보지 못한다면 우리의 몸이 어두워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5절에 예수님께서 권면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눈을 통하여서 등불 되신 예수님의 빛이 우리에게 들어오는데 우리의 몸이 어두운 것은 아닌지, 우리의 눈이 건강하지 못해서 제대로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사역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 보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빛이 옆에서 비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무런 변화도, 믿음의 변화도 가지지 못한 채 악한 세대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 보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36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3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눈을 통해서 들어온 예수님의 빛이 내 온몸을 밝힘으로 온몸이 밝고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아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눈을 통해서 예수님의 빛이 내게로 들어와 내 온몸을 밝히게 될 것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나의 삶 속에서 어떤 시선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인지, 예수님의 빛이 내 안에 들어와 어떻게 나를 변화시키고 있는지를 늘 점검해 봐야 됩니다. 저 악한 세대의 모습처럼 늘 예수님을 바라보며 비판하며 믿지 못하겠다라고 떼를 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봄으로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를 비출 때 우리의 모습이 믿음 안에서 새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믿음이 없어 의심의 눈으로 표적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 되어 예수님의 빛이 우리를 비출 때 온전히 밝아지는 믿음의 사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이 없어 계속해서 의심하며 표적을 구했던 그 악한 세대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 안에 주를 향한 믿음과 신뢰를 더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나의 삶에 비추게 하여 주셔서 예수님이 나의 삶도 온전히 밝아지게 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더불어 기도할 때 오늘 금요기도회가 있을 텐데요.
금요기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동참하여 말씀과 찬양과 기도로 나아갈 때 우리를 비추시는 예수님의 빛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고 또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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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표적을 구하였던 그 악한 세대의 모습, 수없이 많은 은혜의 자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의 기준으로 나의 생각으로 하나님 다른 것을 더 주시면 믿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어리석은 모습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눈을 밝히 열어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등불 되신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사역을 하나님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역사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신뢰하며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이 밝아져 우리의 눈이 건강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봄으로 우리의 온몸이 밝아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심을 늘 기대하며 소망하며 살아간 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안에 믿음 없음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여전히 의심의 눈으로 하나님 또 다른 것들을 기대하였던 어리석음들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 내 안에 믿음, 내 안에 주를 바라볼 수 있는 신앙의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드려질 금요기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동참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설 때에 하나님 우리의 눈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온몸을 밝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안에서 변화되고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금요 기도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선포하는 우리 목사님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귀한 말씀들을 선포할 수 있는 자들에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는 자들도 그 말씀으로 인하여 변화되며 하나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찬양으로 섬기는 자들, 또 하나님 함께 기도하며 나오는 자들, 반주로 악기로 섬기는 모든 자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금요기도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차고 넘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믿음 안에 굳게 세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이 공부하는 것과 학교에서 친구를 만나고 하나님 움직이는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눈동자를 지켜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주님께서 믿음의 삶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